첫 번째, 지디피 성장률. 지디피 상향 조정을 한 국가는 미국밖에 없어요. 주요국 중에.
네.
경제가 탄탄해야 주가가 오를 수 있는 바닥이 형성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음. 그렇죠.
두 번째는 red sweep이에요. 트럼프 대통령이 공화당이죠. 당선이 됐고 그 다음에 상원, 하원 다 레드.
네.
트럼프가 얘기했던 행정 정책을 막아설 사람들이 없다라는 뜻입니다. 그거의 가장 첫 번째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 거는 세법이에요. 세법.
세법. 법인세 인하.
네, 법인세 인하해준다. 개인 소득세도 감면해줄 수도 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건드리면 주식 입장에서는 좋을 수밖에 없어요.
네.
세 번째는 탄탄한 소비와 고용입니다.
네.
근데 소비가 좋아야 여러분 기업들이 살아요. 고용도 탄탄합니다. 그러면 가처분 소득이 늘어나겠죠. 그러니까 대출 대비 가처분 소득이 늘어나야 소비를 합니다.
음.
네 번째는 미국 기업들의 투자 재개. 금리가 유지나 내리거나 둘 중에 하나니까 투자를 쫄려왔던 그런 미국 기업들이 투자를 재개할 가능성이 높아진다.
네. 음.
그죠?
아.
마지막 에이아이 성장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도를 콕 집어서 말씀드리는 이유는 일단 트럼프가 에이아이 산업에 대해서 중국과의 전쟁이라고 생각을 해요.
어.
그래서 이 다섯 가지 이유에서 이천이십오 년 미국 증시는 상당히 자금이 몰릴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